여기 이사 오기 전에 했구나, 이거는. 맞아. 지금 뭐 엉망진창이죠. 막 이렇게 <laughs> 누워있는 애, 옆으로 있는 애, <laughs> 밟혀 있는 애. <laughs> 어구어구 미안해. <laughs> 그러면 신발을 좀 정리해볼까요? 버릴 신발들 그런 거를 좀 버릴 수 있어야 돼. 그래야지 그게 진정한 정리지. 이 신발 너무 예쁘죠? 영국 놀러 갔을 때 산 거예요. 색깔 있는 스타킹 같은 거 이렇게 신고 신으면 진짜 예쁜데. 너무 예쁘죠? 얘도 예전에 런던 갔을 때 여기 한국에 전화해가지고 이 모델이 들어왔냐고 물어보고 그랬는데 이게 안 들어왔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거기서 샀죠. 앵클 부츠들 진짜 예쁘죠, 이거. 얼마 전에 세상을 떠난 알라이아의 앵클 부츠예요. 근데 진짜 무슨 건축물 같지 않아요? 얘도 내가 진짜 아끼던 거. 이것도 진짜 많이 신었었는데 내가 이거를 다시 신을 수 있는 날이 올까? 한번 내려오면 다시 올라가기가 너무 어려워. 이게 옛날에 어떻게 신고 다녔지? 오이. 아, 이것 좀 봐. <laughs> 뒤에 굽 좀 봐. 근데 진짜 몇 번 안 신었어. 괜히 샀어, 괜히 샀어. 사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앵클 부츠예요. 이게 지금 발가락이 갈라져서 들어가는 거라서 그냥 일반 양말을 신으면 안 돼. 그래서 발가락 양말 사가지고 신다가. 근데 우리 남편이 이거 진짜 싫어해요. <laughs> 너무 이상하대. 이것 좀 안 신으면 안 되니. 이 신발 이거 진짜 야하죠? 쉐입도 그렇고 색깔도 그렇고. 근데 이게 너무 야해가지고 잘 못 신겠더라. <laughs> 이때도 충동 구매했지 사실. 나란히 앵클 부츠들이 들어갑니다.